신입생 환영회라고 너무 달렸나? 속이 다 울렁거리네. 얼른 들어가서 씻고 자야겠.
새로 이사 오셨나봐요. 처음 뵙는 얼굴이라. 헤헤.
아, 지난주에 입주했는데요?
그렇군요. 혹시 갓쇼대생이세요?
네.
좋으시겠다. 전 그 대학 들어가려고 준비 중인데 계속 떨어져서 지금 5수째입니다. 하핫. 기운 받으려고 갓쇼대 근처에 방을 얻었는데 잘 안 되네요. 그나저나 머리 되게 좋으신가 보다. 갓쇼대생이신 거 보면 얼굴도 예쁘시고 몸매도 헤헤.
제가 좀 피곤해서 들어가 볼게요. 수고하세요.
아, 제가 너무 붙잡고 있었죠? 자주 인사하고 그래요. 바로 옆집이니까. 헤헤.
분명 위아래로 훑었지. 남의 집 앞에서 뭐 하세요?
어, 집에 안 계셨구나. 어쩐지 초인종 눌러도 반응이 없더라니. 헤헤. 제가 치맥시켰는데 같이 드실래요? 제 방에서 드셔도 되고 아님 201호님 방도 괜찮고요. 헤헤.
아, 아니요. 저녁 먹고 와서 생각 없네요. 그냥 혼자서 드세요.
저런, 아쉽네요. 근데 남친은 없으신 거죠?
그건 왜 물어보시죠?
단 한 번도 남자랑 같이 들어오는 걸 본 적이 없어서요.
아니, 누가 들으면 제가 귀가할 때마다 몰래 지켜본 줄 알겠어요?
네? 아, 아니요. 매일은 아닙니다. 헤헤. 어쨌든 그럼 다음에 맛있는 거 같이 먹어요.
매일은 아니라고? 무슨 뜻이지? 신종 변태인가? 아, 6개월 계약이라 당장 이사 갈 수도 없고 진짜.
진짜 너랑 같은 조대서 얼마나 다행인지. 너랑 하면 무임승차 걱정은 안 해도 되잖냐.
그렇다고 나한테 죄다 토 싸면 뒤진다.
엥? 근데 너 여기 살았어? 우연이네.
뭐야? 뭔데? 남자친구 없다면서?
뭐예요 갑자기?
뭐야 이 사람은?
분명 남친 없다며? 이 꽃뱀 같으니라고? 내가 그동안 들인 시간이 얼만데 이런 식으로 날 연맥여?
아니 무슨 소리예요 대체? 얘 같은 거 친구거든요?
엥? 같은 과 친구?
조별과제 때문에 참치 틀린 건데 그게 그렇게 난리칠 일이에요?
아, 조별과제? 그렇구나. 헤헤. 다행이다, 다행. 헤헤. 미안해요. 많이 놀랐죠?
지금 사과한다고 끝날 일이에요 이게?
그럼 뭘 더 해야 하는데? 엎드려서 절이라도 할까? 그냥 빨리 볼일 보고 꺼지시지. 여기 사는 사람도 아니면서.
아니 뭐 이런
야, 상대하지 마. 그냥 들어가자.
마? 저 인간 완전 변태 자식이네. 그런 일이 있었으면서 왜 참잡고 있었는데? 그냥 경찰에 신고해.
아니야. 아직까지 크게 해코지한 것도 아니라 애매해. 아, 6개월 계약이니 망정이지. 1, 2년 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사실 지금 입장에선 6개월도 길긴 하지만.
애가 겁대가리가 없어요. 하, 어쩔 수 없지. 내가 한번 스무스하게 해결해볼게.
스무스하게?
나한테 다 생각이 있으니까 일단 나만 믿어라.
아, 피곤해. 전공 수업 진짜 엄청 빡세.
어젠 미안했어요.
아이, 깜짝이야. 됐고요. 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본인 볼일 보세요.
잠시만요. 근데 아무리 조별과제라도 남자를 그렇게 함부로 집에 들이면 안 되죠. 위험하게.
저기요, 지금 저한텐 그쪽이 제일 위험하거든요? 알아요?
내가요? 내가 어제 그렇게 뿅 하고 나타나서 그 자식이 쫄아가지고 그쪽한테 아무 짓도 안 한 건 생각 못 하시나 보네.
뭐라고요? 제가 걔랑 뭘 한지 안 한지 그쪽이 어떻게 알죠?
내가 옆집인데 모를까요? 헤헤. 뭔 짓 했으면 다 소리 들렸겠지. 남자들 속 다 똑같아. 조별과제 핑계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나 같은 든든한 백이 있단 걸 알게 돼서 아무것도 못한 거라고 이 여자가 고마운 줄 모르네.
저기 망상증 있어요? 앞으론 저한테 인사도 하지 말고 아는 척도 말아주세요. 스토커야 뭐야 진짜. 소름 돋네.
뭐라고? 진짜 예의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여자네. 야, 이 여자야. 끼는 지가 흘리고 다녀놓고 이제 와서 스토커? 스토커?
왜 그래요 갑자기 무섭게.
이 건물에 사는 여자들은 받는 걸 너무 당연시하게 여긴다니까?
다가오지 말아요. 소리 지를 거니까.
아, 지르던가. 집주인은 여기 안 살거든. 코시국이라 빈방 천지고 그나마 있는 사람들은 다 학교 가 있어서 지금 이 건물엔 나랑 너밖에 없다고. 헤헤. 내가 오수하면서 여기에 몇 년을 살았는 줄 알아? 이젠 내가 건물주보다 더 빠삭하거든.
살려주세요!
오케이, 거기까지.
뭐야 갑자기? 너가 여기 왜 있는데?
내 이럴 줄 알았다. 하, 아버지, 왜 저런 놈을 몇 년씩이나 우리 건물에 냅둬요? 뭔 일 생기면 어쩌려고?
아니, 앞에선 착한 척 다 해놓고 뒤에선 이딴 개수작을 부려? 느헛? 가쇼대 가겠다고 몇 년 동안 재수하길래 딱 해서 월세도 깎아줬더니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아? 우리 건물에 여학생들 들어오면 불이 나게 도망가던 이유가 다 니놈 때문이었구만.
긴 말 할 거 없이 그냥 내쫓죠.
너네 아버지가 여기 건물 주셨어?
내가 어제 그랬잖아. 스무스하게 해결하겠다고. 근데 괜찮냐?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어제 바로 쇼부 칠 걸 그랬네.
이제 보니 오수한 이유가 여자에 미쳐서였구만. 안 되겠어 이거. 당장 따라와. 아저씨 죄송합니다. 저 지금까지 사고친 적 없잖아요. 너가 사고치기 전에 해코지 당할까봐 무서워서 조용히 나간 거겠지? 방금 영상 찍은 거랑 더불어서 전 세입자들한테 연락 돌려가지고 증언 다 모아다가 경찰에 넘길 테니 그런 줄 알아? 네? 아저씨 한 번만 봐주십시오. 네? 집에서 알게 되면 이게 무슨 개망신이에요.
너 같은 놈은 만천하에 탈려서 얼굴 자체를 못 들게 만들어야 돼.
저기 201호님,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잘해드렸어요. 말씀 좀 해보세요. 201호님이 원치 않으면 앞으로 이제 아는 척 안 할게요. 네? 아, 201호님!